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음, 에이아이로 웹소설 쓰실 때 겪는 어려움에 대한 대화 잘 봤습니다.
네.
특히 그 에이아이가 같은 내용을 막 반복하거나 갑자기 맥락이 안 맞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거요.
아, 네네. 그 환각현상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환각 현상. 이것 때문에 골치 아프시다는 내용, 어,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에이아이 글쓰기 시도하시는 분들이라면 음, 흔히 겪는 문제죠. 일종의 성장통 같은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자료 보면서 어떻게 하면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좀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네.
글쓰기 속도는 올리면서도 또 작가님 고유의 어떤 스토리나 완성도는 지킬 수 있는 방법. 이걸 좀 깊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에이아이의 가능성도 크지만 또 한계도 명확히 알아야 잘 쓸 수 있겠죠.
맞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자료에서도 나왔지만 에이아이가 문맥을 좀 놓치고 비슷한 말만 계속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뭐랄까, 앞뒤 내용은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주어진 명령어, 그 주변만 맴도는 느낌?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그게 근본적으로는 음, 에이아이가 아직 이야기 전체의 큰 그림이나 뭐 작가의 숨은 의도까지 다 파악하지는 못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상세한 설계도 없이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이십사 블록 트리트먼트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런 구체적인 뼈대 없이 그냥 어, 이런 느낌으로 써줘 하고 두루뭉술하게 던져주면 에이아이는 그냥 자기가 배운 패턴대로 제일 그럴듯해 보이는 내용을 막 채워 넣으려고 해요.
아하, 자기가 아는 선에서 그냥 막 던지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맥락에서 벗어나거나 아니면 했던 말 또 하고 내용이 맴돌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에이아이한테 일을 시키기 전에 작가가 밑그림을 아주 꼼꼼하게 그려놔야 한다, 이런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자료에서도 시놉시스나 캐릭터 설정, 또 블럭별 상세 구성 같은 거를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미리 완성해야 한다고 강조하던데요.
네, 그 정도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게 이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이 되는 셈이죠.
정말 에이아이는 보조도구 역할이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에이아이는 작가가 아주 정교하게 설계한 그 구조 위에서 내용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들거나 표현을 다듬어주는 증폭기 역할을 할 때 가장 좋아요.
증폭기 역할.
네, 이야기의 핵심 줄기나 방향성은 이건 뭐 전적으로 작가의 머릿속에서 나와야 하는 거고요. 각 블록 또 각 장면에 작가의 의도가 분명하게 담겨 있어야 에이아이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하긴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그 속도랑 분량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빠르긴 정말 빠르죠.
아까 보니까 오천 자 초고를 단 오 분 만에 뽑아낸다는 사례도 있었고요.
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그대로 쓸 수는 없다는 게 또 핵심이겠죠.
당연하죠.
결국 글의 어떤 품질이라든지 자연스러운 흐름, 문체 통일, 또 오류 잡아내는 거, 이건 전부 작가의 영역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에이아이가 뽑아준 건 말 그대로 정말 초고, 그냥 초안일 뿐이에요.
네.
이걸 이제 작품으로 만드는 건 결국 작가의 손길이죠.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는 들여서 에이아이 결과물을 다듬는 과정, 이게 꼭 필요한데요.
음, 그 다듬는 과정이요?
네. 근데 여기서 좀 재미있는 게 완벽한 결과물을 얻으려고 프롬프트만 계속 붙잡고 수정을 하는 것보다요.
네.
일단 나온 결과물을 그냥 직접 고치는 게 더 빠르고 효과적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정말 에이아이가 제 머릿속 생각을 백 퍼센트 다 읽어낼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프롬프트만으로는 한계가 명확하죠.
여기서 이제 청취자님의 <laughs> 그 국문학적 지식 같은 작가 본연의 역량이 중요해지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에이아이 결과물을 비판적으로 보고 아, 이건 이렇게 고쳐야겠다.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힘.
네, 작가의 그런 지식과 경험이 에이아이라는 도구를 만나서 확 증폭되는 거군요.
아, 그래서 제안하는 작업 방식은 이런 흐름입니다.
네.
먼저 상세한 이야기 구조, 뭐 스물네 블럭이든 뭐든요. 그리고 캐릭터 설계를 딱 끝내고요.
네, 일단 설계부터.
이걸 다시 더 작은 단위로 쪼갭니다. 예를 들면 회차별 트리트먼트, 뭐 삼막 구조 같은 걸로요.
아, 잘게 나누는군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로 각 단위의 초고를 빠르게 뽑아냅니다.
속도를 활용해서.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인데요. 작가가 직접 이걸 쭉 읽어보면서 수정하고 전체 흐름에 맞게 살 붙이고 다듬는 거죠. 퇴고 과정입니다.
초고 생성하고 퇴고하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네요.
네.
처음부터 완벽하게 쓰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쭉 뽑아내고 계속 고쳐나가는 방식. 어, 특히 웹소설처럼 분량이 엄청 많은 경우에는 이게 더 현실적인 접근법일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뭐 이백 화짜리다. 이러면 초고를 일단 빠르게 완성하고 나서 전체를 쭉 보면서 다듬는 식으로요. 특히 긴 호흡의 연재물에서는 그런 뭐랄까 다작 마인드라고 할까요? 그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완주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네, 완벽한 한 문장보다 일단 완결된 흐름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할 때도 있으니까요.
결국 에이아이를 나를 대체하는 존재가 아니라 내 능력을 보조하고 증강시키는 도구로 봐야겠네요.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군요.
네, 맞아요. 작가는 여전히 뭐랄까 피디나 감독 같은 기획자고요.
아, 기획자.
에이아이는 지시도 필요하고 수정도 필요한 아주 빠른 작가 스태프 같은 거죠.
비유 좋네요. 빠른 작가 스태프. 방향은 피디인 내가 잡는 거고요.
그렇죠. 작가의 명확한 비전과 주도적인 활용 의지가 있을 때 에이아이는 정말 강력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의존하는 건 절대 안 되고요.
네. 정리해보면 에이아이 덕분에 초고 쓰는 시간은 정말 어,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겠지만 결국 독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핵심은 여전히 작가의 철저한 기획력, 날카로운 시선, 그리고 섬세한 편집 능력, 여기에 달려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에이아이는 글쓰기의 어떤 노동을 줄여주는 고마운 존재이지 창작 그 자체를 대신할 수는 없는 거죠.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네, 어떤 걸까요?
에이아이가 글쓰기의 양적인 부담, 그러니까 분량 채우기를 상당 부분 덜어준다면요. 작가는 이제 정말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에 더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인간만의 영역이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뭐 더 깊이 있는 캐릭터의 내면을 탐구한다거나 아니면 자신만의 아주 독창적인 문체를 갈고 닦는다거나 혹은 기존에 없던 새로운 서사 구조를 실험해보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에이아이가 단순 노동을 맡아주니 작가는 더 고차원적인 창작 활동에 집중한다.
네. 어쩌면 이것이 스토리텔링의 또 다른 차원으로 나아간 어떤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